솔저 댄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 조직위원회에서 세계 평화를 염원하며 만든 안무인데요. 내일 개막식에서는 120개국의 현역 군인들이 함께 솔저 댄스를 추며 장관을 연출할 예정입니다. 정영빈 기자가 전합니다.
흥겨운 음악에 맞춰 정복을 입은 군인들과 세계군인체육대회 홍보대사인 걸그룹 헬로비너스가 몸을 흔듭니다. 전통 민요인 쾌지나 칭칭난의 후렴구가 들어간 음악에 따라 경례와 팔들기, 뜀뛰기 등의 동작이 이어집니다. 세계군인체육대회 조직위원회가 대회의 하이라이트로 기획한 솔저 댄스입니다. 흥겨운 멜로디에 군인들의 절도 있는 모습을 개성 있게 표현하면서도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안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유튜브에 올라간 공식 뮤직비디오는 벌써 조회수가 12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현역 군 장병들도 다양한 아이디어를 뽐내며 경쟁적으로 솔저 댄스 동영상을 제작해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조직위는 내일 열리는 개막식에서 120개국 현역 군인들이 정복을 입고 솔저 댄스를 추는 장관을 연출한다는 계획입니다.
개폐식 때, 개회식 때 입장하는 선수들이 전 세계 군인들이 군복을 입고 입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수단 입장 후에 전 선수들이 아까 계속 보셨던 솔저 댄스를 다 같이 추는 대장관을 이룰 것 같습니다.
세계 평화를 염원하며 추는 솔저 댄스가 전 세계 군인들의 우정과 화합의 축제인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를 더욱 빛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합뉴스TV 정영빈입니다.